네, 다음 순서는 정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분을 안 만나고 이 자리에 오셨으리라고 생각되는 분이 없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셨고 작년 십이월부터 일 년여 동안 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신 캐러반 그룹의 대표 오시난 GBA 회장님의 환영사 및 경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Next, there will be a welcoming speech by our chairman, Mister Oh Sinan of the Caravan Group, who has made this platform happen for over a year since last December.
오시난 회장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 아름답고 정말 멋진 날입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서울대학교 어학당에서 기은, 니은부터 배웠을 때 이십이 년 후에 이렇게 훌륭하고 멋진 무대에서 멋진 분들 앞에서 축사 얘기할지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었습니다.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십칠 년에 이십이 년 전에 이스탄불에서 어떤 기업의 장학생으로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에 편입했었습니다. 제가 비행기를 탔을 때, 비행기 탔을 때 딱 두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가방 하나랑 아버지가 주신 이백 불, 이십만 원이죠. 저희 아버님이 이스탄불에서 아주 멋지게 사십 년 동안 택시 기사 하신 분입니다. 아버지가 주신 이 이백 불이 아마 그 당시 아버님의 두 달 정도 되는 월급이, 월급이었는데 저는 처음에 그 돈 주셨을 때 비행기 탈 때까지는 보지 않았지만 나중에 비행기 타고 확인해 보니까 이백 불인데 한국에 와서 십 개월 동안 그 돈 바꾸지 않았는데 나중에 아이엠에프가 터진 바람에 달러가 많이 올라갔으니까 지금도 아쉽지만 제가 그 돈을 이태원 가가지고 좀 원화로 바꾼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전에 학생으로 왔다가 아는 사람도 없고 부모님이 이스탄불에 계시고 모든 형제분들은 자매님들은 다 이스탄불에 계시는데 제 옆에 항상 아낌없는 도움을 주신, 항상 지원해 주신, 항상 힘들 때 저를 도와주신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지금도, 지금도 이 자리에 그 멋진 분 중에 몇 분이 와 계십니다. 다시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열심히 살았고 열심히 공부했고 제가 항상 부러워하는 한국 사람들의 그 열정을 얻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참 재밌게 살았습니다. 이십이 년이 빨리 지나갔고요. 그렇게 살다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이란 게 정말 아주 멋진 행사가 한국에서 개최가 됐었습니다. 저는 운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 터키 대표팀의 연락관이 돼버렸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터키 사람이 한국에 많이 없었습니다. 터키 대표팀은 사십팔 년 만에, 아주 오랜만에 사십팔 년 만에 월드컵이란 행사에 오게 됐었습니다. 한국에. 여러분 잘 기억하시죠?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딱 두 팀만 너무 잘 됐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터키 대표팀이 너무 잘 됐고 마지막에 이 두 팀이 삼, 사 위전을 하게 됐었습니다. 중요한 게임이었죠. 백오십 개 나라가 중계로 경기를 보고 있었고 아름다운 도시 대구에서 육만 팔천 명이나 그 관중이 경기를 보고 있었습니다. 이기는 팀이 삼백억 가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세계에서 삼 위가 될 수 있었는데 그렇게 중요한 경기 때 경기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붉은 악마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은 형제 국가라고 하는 터키란 나라를 끝까지 응원해주고요. 경기 끝났을 때 터키가 이겼지만 사실은 그날, 그날의 우승자가 우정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두 나라의 만남이었고요. 천구백오십 년대 터키 군인들의 만 오천 명이나 되는 터키 군인들이 삼 년 동안 열심히 싸우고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민주주의를 위해서 열심히 싸웠기 때문에 저는 그 당시에 대한민국 사람들이 터키 대표팀에 보여준 것이 바로 오십 년대 전쟁에 대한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모든 한국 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그래서 월드컵 끝난 이후에 이, 이 나라를 떠날 수가 없는 거죠. 아까 이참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제가 만든 속담 하나 있습니다. 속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외국인이 어느 나라에서 와도 우리 아름다운 한국에서 삼 년만 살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 나라 포함해서 다른 나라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나라를 빠지기, 이 나라를 떠나기 정말로 힘듭니다. 제가 그래서 한국 분들께 항상 얘기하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태평양의 진주입니다. 마음이 깨끗하고 순수하고 정이 많고 <laughs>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태평양의 진주입니다. 마음이 정말 순수하고 깨끗하고 안전하고 정이 많은 사람들, 대한민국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월드컵 끝난 이후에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국가 브랜드 가치가 많이 올랐습니다. 세계 십일 위 국가가 됐고요. 국가 브랜드 가치로 봤을 때는 top 텐에 들어갑니다. 아주 멋진 나라입니다. 저는 그 사이에 얻었던 그 경험을 이용해서 사업을 키웠고요. 많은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의 모범이, 모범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모두 글로벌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동안 Korean dream을 가지고 대한민국에 와서 열심히 살고 있는 외국인의 숫자가 이백사십이만 명이 돼버렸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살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올 것입니다. 앞으로 십 년만 지나가면 한국에 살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숫자가 사백만 명이 될 거라고 얘기합니다. 참 숫자가 많죠? 앞으로도 많아질 겁니다. 이제부터는 우리들의 이 외국인 친구들이 이제부터는 외국인, 다문화 그런 것이 아니고요. 이제부터는 이 친구들이 우리들의 이웃입니다. 이제는 다문화, 다국적이 아닌 우리들의 일원으로 그리고 우리의 다양성으로 표현되는 사람들로 생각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더 아름답고 더 나은 한국을 만들기 위한 인재로 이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Global Business Alliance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지비에이라고 하는, 저희가 지바라고 부르는 Global Business Alliance가 지금 바로 이 자리에 지금 모여있는 백 개 정도 나라의 외국인 사업가들, 그 다음에 상무관님들, 그리고 거의 백 개 정도 나라의 유학생들이 앞으로 자기 꿈을 가지고 한국에서 살고 싶은 스타트업 친구들 지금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있는 이 자리에 좌우에 앞에 계시는 친구들은 지금 바로 이 자리에 거의 한 삼백 명 정도의 외국인 사업가들이, 기업가들이 지금 앉아 있습니다. 저희는 지바를 통해서 한국 경제 수출 그리고 일자리 창출이 확대될 거라고 믿습니다. 특히 해외 진출을 희망하거나 앞두고 있는 기업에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한국 제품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외국인 사업가들에게도 지바가 큰 희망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외국인 스타트업 친구들도 수많은 프로젝트를 가지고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실현시킬 수 있다는 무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바를 만드는 과정이 일 년이나 걸렸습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작년 말부터 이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좋은 사람 한 사람을 만나면 그들을 통해, 그들을 통해 백 명의 멋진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저는 내 외국인 약 팔백 명 정도를 만나면서 다양한 분야의 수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인맥은 금맥입니다. 저는 이 인맥을 소중히 하겠습니다. 그동안 아낌없이 도움을 주신 부회장님들, 그리고 고문님, 자문님, 설립위원님들, 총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불어 이 자리에 계신 귀빈, 내빈 여러분들께도 제가 깊은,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바를 통해서 한국의 세계화 그리고 세계의 한국화를 위해서 저희 지바분들이, 지바 친구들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국의 세계화, 세계의 한국화를 위해 앞장설 지비에이의 회장 오시난 회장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